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충분히 잠을 자도 피곤하고 졸린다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피로가 누적이 돼서 그럴 수 있습니다. 일이 많다든지 스트레스가 심하다든지, 특히 이런 분들 중에는 먼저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충분히 잔다는 말이 내가 누워있는 시간은 많다는 뜻일 수 있거든요. 누워있는 시간은 길지만 깊은 잠을 못 잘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실제로 내가 잠을 잔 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잠을 자도 피곤하고 졸릴 수 있습니다. 잠의 질을 높이는 게 필요하겠죠? 이걸 위해서는 우리가 수면 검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내 야간 수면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잠을 잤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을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걸로는요, 기면증을 포함한 과다수면증이 있습니다. 아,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어, 기면증, 과다수면증은 양질의 잠을 충분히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 잤음에도 불구하고 낮에 심한 졸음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내 의지로 극복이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개 이런 분들은 삼 개월 이상 졸음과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개 중고등학교 무렵부터 이 졸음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이럴 경우에는 어, 기면증이 아닌지 우리가 수면검사, 어, 주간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받아볼 수 있고요. 어, 진단 결과에 따라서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어, 성인에서 충분히 잠을 자도 피곤한 가장 흔한 원인이 뭔지 아세요? 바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은 중년 남성에서 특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흔하죠. 주변에 코 고는 사람들 정말 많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잠을 자도 피곤함을 느끼고 낮 동안 졸리고 특히 운전하실 때 힘들고 이런 경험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은요, 수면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양압기라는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수면 검사, 양압기 치료 모두 건강보험이 적용이 돼서 사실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치료 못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내가 충분히 잠을 자도 피로감이 있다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평가를 해보시고 치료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